자, 여러분, 오늘은 이것을 잘 모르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어서 짧게나마 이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먼저 피씨를 통해 항상 확인하던 광고 내용을 휴대폰으로 간편하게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또한 메시지 광고의 효율성 또는 실시간 확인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광고만 계속 반복해서 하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이 방법과 저 방법을 다 해보고 가장 최적화된 것을 찾아내는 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먼저 페이스북 광고 관리자 어플 다운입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구글 스토어 광고 관리자 검색을 하시고 이 어플 모양을 다운받으세요. 그리고 광고 진행하는 계정을 이 어플에 로그인을 하면 간단합니다. 그럼 로그인이 되실 거고요. 그럼 실시간으로 진행되고 있는 광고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자주 듣는 질문입니다. 잠재 고객 확보로 진행하고 있는데 실시간으로 고객의 정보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광고 관리자 어플에 따로 생성되는 게 있나요? 라고 어, 말씀을 해주시는데 아닙니다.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실시간으로 확인하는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입니다. 젊은 층을 대상으로 가장 핫한 광고 방식이 바로 메시지 광고입니다. 인스타 디엠, 페메를 통해 사람들의 광고 효율성을 극대화시키고 일 대일 대화를 통해서 고객들의 소통을 바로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러나 페이스북 메시지를 통해 광고를 진행하고 있는데 피씨를 사용하지 않고 메시지로 대화를 하려니 힘든 부분이 있으시죠? 자, 이 어플을 사용하면 한 번에 해결됩니다. 자, 비즈니스 사이트죠. 해당 페이지가 있는 계정을 로그인하면 그 페이지의 메시지를 휴대폰으로 실시간 상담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럼 빠르게 고객들과의 소통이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영업적으로는 어, 장점이 되겠죠. 자, 이 방법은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 요즘 젊은 이십 대 초반 또는 대학생들은 카톡보다 페메를 더 많이 사용한다는 걸 아시나요? 트렌드를 따라 항상 먼저 진행을 해야 빠르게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페이스북 광고에 대한 유익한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알고 계셨던 분들은 그냥 지나가셔도 됩니다. 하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영상을 올리게 된 겁니다. 항상 도움이 되는 페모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